가고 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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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우와. <laughs> 아가리.
아, 진짜 오늘 덥습니다. 덥고 야외 누수 현장은 진짜 극악의 힘듦을 자랑하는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누수다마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구리 어, 외부 누수 현장이고요. 한 일주일 전에 어, 누수 탐지를 한 곳인데 바운더리는 찾았거든요. 결국에는 이쪽 수도계량기, 메인 수도계량기에서 건물로 인입되는 라인에서 가스가 다량으로 검출이 됐어요. 그래서 그날은 작업을 못했고요. 오늘 다시 포크레인 장비를 불러서 어, 외부 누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날씨가 무지하게 덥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범인은 찾아놨기 때문에 아, 장비가 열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탐지 현장이 굉장히 난관인 게 아, 지금 도시가스 라인이 이렇게 해서 지나가고요. 저희가 파야 될 구간이 딱 가스 라인이랑 겹쳐 있습니다. 이 계단 쪽도 날려야 되고요. 아, 참 쉽지 않은 현장입니다. 오메! 지금 여기는 한 삼 점 육 바 정도 메인 수압이 걸리고 있어요. 지금 세대 계량기는 다 잠가놓은 상태고 메인 쪽으로만 압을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아, 팀장님, 지금 작업은 어떻게 진행되는 겁니까?
일단은 어, 메인 수도 계량기 주변을 팠고, 여기 보면 누수 의심 부위는 저쪽인데 지금 관로 탐지가 여기 지층의 두께 때문에 쉽지 않은 상황이라 일단은 메인 계량기 주변을 파서 어, 배관의 위치를 확인을 했고요. 요렇게 지금 빠루 있는 위치가 메인 수도 배관이 지나가는 라인이고, 아마도 저기 계단과 여기 경계석 사이에서 가스가 많이 검출이 됐기 때문에 어, 지금 저쪽 주변을 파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도시가스가 지나갑니다. 도시가스가 이렇게 빠루 있는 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도시가스를 건들면 진짜 큰일 나요. 저희가 사전에 도시가스 라인을 어, 가스공사에서 오셔서 확인을 했고요. 저희 계단 쪽을 파서 안전하게 옆으로 땅을 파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는 왜 다시 팔고 있는 겁니까?
지금 배관 라인 정확하게 또 보려고 하는 거야.
아,
이쪽은 어쨌든 단둘이 해놔야 여기 연결되는 부위 여기 중간에서 새는 것 같은데 단둘이 해놔야지.
네. 네.
저쪽도 옆수리 해야 되니까.
메인 배관 공압 검사 앞손실 있음.
아, 진짜 오늘 덥습니다. 덥고 야외 누수 현장은 진짜 극악의 힘듦을 자랑하는 현장입니다. 그래도 고객이 요청하신 누수를 최대한 신속하게 해결하기 위해 진짜 베스트 멤버로 모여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누수다마가 assemble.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누수 포인트가 나올 겁니다.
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조금 더 파면 배관의 모습을 보일 거예요. 여기 철근이 지금 다섯 개나 깔려 있기 때문에 철근 다 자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팠어요. 좀 있으면 이제 산삼이 보입니다.
뭐야?
이쪽이다.
그라인더만
나왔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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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Yes, yes, ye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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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왔어. 아, 아래로 더 파야죠.
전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위에 있다고.
Oh my God. 저거 네. 통 좀 줘.
조금만 더.
아, 오메! 아이씨, 놀래라, 씨. 암더 지금. 어. 포인트 보여드릴게요. 여기 배관 밑에 하단부에서 터져가지고
아,
줄기차게 압을 뿜어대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십 분 이상 나왔던 현장이고요. 다행히 오늘부로 수도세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커팅하고 배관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쪽에서 터져서 한 오십 톤 이상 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포인트는 저쪽에서 터진 거고, 그래서 이쪽까지는 다 신설을 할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신설하고 압을 다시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는 감면 받으니까 저희 필증 써드리면 수도사업소에 얘기해서 오십 퍼센트 감면 받으시면 되고, 다행입니다. 잔소리 듣고 싶었어요.
어, 이거 하라고?
네.
아, 자, 뒤로 빼줘. 하나, 둘, 셋. 아, 들어갔어.
사장님, 지금 작업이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어, 지금 문제된 구간부터 해서 보시면 여기도 어차피 이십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여기 원룸인데 수압도 세고, 그래서 원래는 이십오 밀리미터 피피씨로 되는데 배관 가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어, 계단 밑에서 샜지만 나중에 또 문제 있는 걸 감안을 해서 이쪽에서 싹 신설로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보시면 이제 배관치기 이십 밀리미터로 피비로 했고 압을 넣어서 압이 안 새면 문제 끝. 잘 된 겁니다.
알겠습니다. 아, 멀쩡해?
예, 멀쩡합니다.
오케이! 아, 이상 없습니다!
Game over.
자, 지금 사 바 정도 메인 배관에 압을 걸어놓은 상태인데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누수 잘 잡혔다는 얘기예요. 네, 정확하게 누수가 잡혔고, 이제 저기 메꾸라 해놓은 라인에서 메인 수도기 라인까지 연결만 하면, 예, 오늘의 배관 작업은 끝나는 거고, 배관 작업 다 한 이후에 배메우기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밥 먹어야 됩니다. 밥 먹고 하겠습니다.
일주일 내내 콩국수만 먹으면 사람 몸이 어떻게 돼?
콩순이 돼.
콩순이 아니야?
이 뭔 개소리야!
복토를 거의 다 했습니다. 이제 아, 오늘 날씨가 더워서 카메라가 중간중간에 계속 열받아서 꺼지네요. 아쉽게 아, 현장 영상을 많이 못 담았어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자갈이랑 모래로 이렇게 복토를 했고요. 복토를 할 때는 반드시 물을 뿌려가면서 꼼꼼하게 빈틈없이 채워줘야 됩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이 분. 저희가 아홉 시부터 작업을 했고요. 아, 일단은 계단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야, 이게 뭐야?
짠. 구배도 딱 맞습니다. 예, 수평 잘 맞춰서 진행을 했고요. 오늘 공사는 여기까지고 물청소까지 싹 해드렸습니다. 깨끗하게.
됐어? 됐어, 완벽해.
지금 세대 계량기 다 열어놨고요.
더 이상 뭘 할 수가 없어.
메인도 다행히 멈춰 있습니다.
어, 야, 이거, 이거.
아, 누수 잘 잡혔습니다. 자, 저희는 계량기 덮고 아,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도세가 말도 안 되는 양으로 격증을 했거나, 음, 수도 계량기가 별침이 지속적으로 돌아가는 경우 저희 누수다마가 찾아주십시오. 완벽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됐고요. 이제 뭐 수도세 나온 거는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얼마 감면 받는지 얘기해 주시고 오십 퍼센트 감면 받으면 되니까요. 들어가세요, 사모님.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네.